안녕하세요. 저는 데이터 분석 시각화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체커의 황인서입니다. 어, 저희는 기본적으로 기업의 데이터 업무 프로세스를 어, 좀 더 안전하고 빠르고 좀 쉽게 해주자는 이제 미션을 가지고 만들어진 회사인데요. 데이터베이스를 좀 더 쉽고 빠르게 개발자들이나 데이터베이스 관리자들이 쓸 수 있게끔 해주는 SQL Gate라는 제품도 개발하고 있고, 현재 이제 SQL GATE 같은 경우는 금융이나 공공이나 대기업에서 이제 주로 사용하고 있는 솔루션이고요. 어, Querify 같은 경우는 저희가 SQL Gate를 만들고 판매를 하면서 다양한 사용자들한테 이제 피드백을 받았었어요. 그 받았던 피드백 중에 첫 번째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어떤 보안적인 요소가 좀 추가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단순히 에스큐엘로 뽑아내는 것뿐만 아니라 에스큐엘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좀 분석해서 이걸 이제 시각화할 수 있으면 좋겠다. 저희가 이렇게 몇 년간 축적되어 있던 요구사항들을 가지고 어, 윈도우나 리눅스나 이제 맥 같은 다양한 오에스에서 동작하면서 동시에 어떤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통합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점진적으로 계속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 솔루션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러면서 이제 새롭게 Querify라는 제품을 만들게 된 거고요. Querify는 현재 한 번에 저희가 다 뭐 보안, 분석, 시각화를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지금 현재 보안 부분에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 데이터베이스의 보안, 즉 아이에스엠에스 인증이나 아이에스오 인증 같은 이제 데이터 보안 인증에 관련된 부분들을 준수하는 그런 데이터 솔루션으로 지금 좀 포지셔닝하고 있고요. 이후에는 요걸 기반으로 이제 데이터 보안이 어느 정도 갖춰지기 시작하면 분석이나 시각화는 좀 이제 조금 더 자유롭게 할 수 있을 거라는 저희 생각이 있어서 여기서 이제 분석과 시각화 단계로 이제 넘어가기 위한 준비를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빠르면은 한 달, 더 빠르면 정말 긴급한 경우에는 뭐 몇 주 만에 저희가 다시 제품에다가 기능을 추가하거나 혹은 버그를 픽스해서 내보내는 경우도 있고요. 굉장히 빨리 고객 친화적으로 저희가 소프트웨어를 만들었다는 점, 어, 토드라고 하는 굉장히 오래된 외산 솔루션도 있고 또 오렌지라고 하는 또 국산 솔루션도 있는데요. 저희가 후발주자였지만 그나마 이렇게 빨리 시장에 좀 안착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제일 큰 것 중에 하나는 저희가 굉장히 빨리 고객들의 어떤 피드백을 제품으로 다시 녹여냈던 것 같아요. 빨리 성장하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결국 스타트업의 본질은 다른 경쟁사들, 그러니까 다른 대기업들이나 기존의 저희의 이제 경쟁사들이 하지 않았던 방법으로 좀 독특하면서도 새로운 방법으로 그걸 굉장히 고객 중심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면서 이제 그러면 동시에 이제 굉장히 빠른 성장이 따라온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철저하게 고객들이 원하는 제품, 또 고객들이 필요로 하는 제품을 이제 계속 계속 만들어 나가면서 장기적으로는 저희도 지금 해외 진출을 하기 위해서 이제 어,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하고 있고 또 준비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넘어서 어, 대한민국에 있는 어떤 소프트웨어가 글로벌 시장에서 한번 이름을 날릴 수 있는 그런 회사로 한번 성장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뱅크샐러드의 김태훈 대표가 본인이 과거에 디비스타즈를 했었는데 너무 좋았다, 꼭 해라, 이런 이제, 이제 조언을 해줘가지고 그냥 처음에는 사실은 어, 어떤 그 지원 사업이 있는지 잘 몰랐는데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니까 너무 좋은 멘토진들, 뭐 컨설팅 프로그램들이 있어가지고 그걸 보고 이제 저희가 아, 이건 우리가 한번 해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해보니까 홈페이지에 소개되어 있는 거 그 이상으로 좋은 멘토진, 어, 주로 벤처 캐피털에 계신 이제 투자 심사역분이나 아니면 이제 이사님, 대표님들, 컨설팅 해주시는 분들은 정말 회사에 실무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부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마케팅이면 마케팅, 또 소프트웨어 테스팅이면 테스팅, 또 특히 정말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그 그로스 해킹에 대한 데이터 이제 컨설팅을 해주셨던 고영혁 대표님은 와서 그냥 단순 컨설팅이 아니라 그냥 뭐든지 편하게 회사에 대한 어떤 고민들을 이야기를 하면 또 본인의 과거 스타트업 경험이나 또 큰 회사에 있었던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스타트업이 정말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이런 부분들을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만약에 디비스타즈가 사업비로 한 푼도 안 준다, 삼천만 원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저는 다시 할 것 같아요. 만약에 스타트업을 다시 한다면. 좀 더 적극적으로 이번에 이런 영상이 만들어져서 좀 초기 스타트업들이, 특히 초기, 이거를 저희는 이제 한 이 년 정도 지난 이후에 디비스타즈를 이제 했는데, 이걸 만약에 저희가 완전히 회사를 처음 했던 초기에 했다면 훨씬 더 좋은 기회가 더 많이 있지 않았을까. 특히 사실 스타트업들이 투자자들 만나러 다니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멘토링 하는 멘토단에 계신 분들이 대부분 다 우리나라의 top class에 계시는 브이씨의 뭐 이사님들이나 founder들이나 혹은 심사역들이기 때문에.